큐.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창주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박상큐 부장입니다.
신축빌라 현장에 와 있습니다.
그쵸. 신축빌라 현장의 구조가 고야인데 정말 독특하게 잘 나왔어요.
구조가요? 고야요?
네.
고야 높을 고자에 지붕 야자예요? <laughs> 한문 잘 아세요?
아닙니다.
일단 층, 음, 그럼요.
고야는 그 뜻이 아니에요. 지붕 모양이죠, 모양. 네.
아, 그래요?
자, 이쪽을 한번 이제 설명 좀 드리면서 가야죠.
신발장은 일단 세 칸.
네, 세 칸.
근데 요쪽으로, 요쪽으로 공간이 또 있어요.
넓은 세 칸. 이게 뭐예요?
여기요?
다용도실도 아니고.
여기는 수납.
네.
자전거, 유모차, 뭐 선반 쫙 짜가지고 신발 많으신 분들은 여기다 다 진열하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네. 전실에 있는 서비스 공간입니다.
음, 바닥 타일도 이렇게 모던하게 미로찾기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타일까지 쫙. 네. 와, 근데 이거 너무 공간 좋지 않나요? 전실에 이렇게 공간이 있다는 게?
그럼 다용도실이 없는 거 아니에요?
당시 있습니다.
있어요?
네, 넓게 있습니다. 자, 중문 있고요.
삼연동 중문.
네.
근데 고야 세대 저희가 많이 봤잖아요.
네.
근데 고야 중에서 제일 층고가 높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 고야인데 딱 우리 옛날 그 집 보면은 이렇게 석가래 돼가지고 진 것처럼 모양을 그렇게 꾸몄어요.
네. 진짜 나무 아니죠?
아니죠.
네, 필름이에요.
<laughs> 네.
<laughs> 무늬목 필름.
음, 네.
층고를 재볼까요?
이렇게 높은 층고 고야가 요새는 안 나와요.
거의 삼 미터 사십 나오거든요.
어, 엄청 높습니다.
음, 요러면 또 이제 난방비 많이 나온다고 또 <laughs> 뭐라고 하실 텐데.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난방비가 나와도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사실 난방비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
음.
좀 높다고 해서.
아, 에어컨이 없네.
그렇죠. 고야니까 에어컨 설치하기가 어렵죠. 시스템 에어컨은 뭐 설치 못합니다.
저쪽에 다셔야 되겠네.
네, 저쪽으로 에어컨.
네. 다 구멍 표시돼 있네요. 네.
네네.
에어컨은 여기로 놓으셔야 되고,
와, 전망이 너무 좋아요. 지금 보시면 전망이 다 내려다 보입니다. 네, 저희 오포 베르뷰 돼가지고 다 내려다 보이는.
바로 밑에가 버스 정류장이에요. 광역버스 다 다니고, 음, 살짝 언덕 있죠?
네, 버스 정류장 바로 밑에 있습니다. 네. 그쵸.
아주 살짝.
네.
음.
와, 지금 고야 이렇게 숨겨져 있는 보물을 찾은 것 같습니다.
보물이요?
네.
트레저?
트레저. 상당히 넓어요.
네. 거실 폭은 삼 미터 팔십구 나오거든요.
거실하고 주방이. 네네. 길이 한번 재주세요.
소파를 여기로 놔야 되겠죠?
네, 거기서부터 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 그냥, 거기 중간부터. 네, 거기서부터.
음.
한 삼 미터 육십.
어, 상당히 넓게 잘 나왔어요.
음, 여기 다용도실을 보고 가야 되겠네요.
네네.
어?
다용도실은,
음. 슬라이딩으로 돼 있고 가스 건조기가 있어요.
네. 어, 가스건조기.
음.
이 가스건조기가 건조기 중에 제일 좋다 그래요. 성능이.
가스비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많이 안 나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안 써봐서.
전기가 더 나와요, 전기.
보일러도 린나이 일 등급 돼 있고 개별 난방은 안 되나 봐요.
네. 그렇죠. 개별 난방은 없습니다. 네.
저 뒤에 계신 분은 누구예요? 관계자인가요?
뒤에 계신 분이요?
네.
띠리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전문가 이주경 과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여기 오시게 됐나요?
여기 지금 그 이창주 과장님이 너무 집이 잘 나왔다 해가지고 한번 같이 와봤는데요.
네. 네네. 네네.
확실히 이창주 과장님 추천 이유가 있었네요.
아, 여기 집 보물 찾은 것 같아요.
예.
네.
여기가 뭐 펜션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왔을 때 천장도 굉장히 멋지고.
네. 천장이 옛날 집 보듯이 서까래 내듯이 이렇게 딱 돼 있습니다.
음.
너무 이쁘죠? 네.
네.
지금 유튜버로 그렇게 유명하시다는 우리 이주경 과장님.
아유, 별 말씀 아닙니다.
아, 네.
근데 사실 저는 이제 내집마련연구소에서 많이 배우고 지금 따로 하고 있는데, 우리 창주 팀장님이 저 처음에 왔을 때 굉장히 많이 알려주시고, 어, 일적으로도 그렇고, 어, 굉장히 또 부드러운 남자세요.
네. 네네. 네.
그래서 너무너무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정말 존경하고 따르시는 분입니다.
아, 네.
어, 지금 손님 왔으니까 간단하게.
네네. 아, 네.
예, 예.
끝내야겠다, 일단.
끊었다 가죠. 음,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네.
네. 주방도 냉장고 두 대 들어가고 여기 위에는 가끔 한 번씩 먼지 청소 해주셔야 되겠네요.
네. 네네.
그쵸?
위에 수납하셔도 되죠. 더 추가로.
아, 수납.
네.
아.
위에 뭐 쌓는 짐으로 수납하셔도 됩니다. 네.
근데 좀 깔끔하게 잘 해야 될 거예요. 그쵸?
그렇죠. 네. 근데 우리 어렸을 때는 이런 데 위에다가 막 올려놨어요. 선물 세트 뭐 이런 거. 아니, 그때는 뭐.
네.
<laughs> 네, 밑에 공간이 뭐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네요.
네. 네. 밑으로 밥통 자리랑 전자레인지 자리가 밑으로 들어가 있네요.
네. 네.
음. 그리고 삼 구 인덕션.
네.
그 후드가 좀 특이하네요.
네. 후드도 이렇게 돼 있고요.
아, 밑으로 조명도 하나 더 들어가지고, 네, 환기창 돼 있고,
환기창. 네. 가스도 가능하네요. 가스도 이렇게 하게끔.
음, 네, 네네.
음.
가스도 변경 가능하시고, 콘센트도 세 군데 있어요.
네.
하나, 둘, 세 개.
오, 우리 과장님 좋아하시는 가-, 콘센트 세 개. 네, 주방도 수납 좀 충분하죠. 네, 디귿자로 충분합니다. 식탁 필요 없이고. 네. 자, 안방으로 볼까요? 네.
이쪽 투베이네요. 그쵸?
네.
방 침실 사이즈가,
음, 그냥 크진 않아요. 아주 넓진 않은데, 그 침대 놓고 드레스룸이 있어서 사용하는데 불편함은 괜찮습니다.
음, 그래도, 그래도 삼 미터 오십육,
네.
삼 미터 삼십이.
네, 괜찮네요.
여기 방까지 다 층고가 높네요.
어, 네, 여기는 방까지 다 고야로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전망도, 안방에서 전망도 상당히 잘 나온다. 저쪽 산으로. 네.
<clears throat>
뭐 드레스룸 사이즈도 디귿자로 하면은
네, 이렇게 문이 있고요. 네, 열고, 그, 어, 드레스룸이 이렇게.
어, 조명도 이제 레일 조명으로 기역, 미음, 시옷, 이응인가요?
네. 아, 왜, 왜 갑자기 그렇게 연상이 되셨나요?
<laughs> 아니, 모양이 다 틀려요. 이렇게, 네, 몸통이.
아, 그래요? 근데 기역, 미음, 시옷, 이응, 그 무슨 뜻인가요?
음. 아니, 그 모양이 그렇다고요.
아, 그 무슨 뜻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 모양이 아니요, 없어요.
초성, 초성 글자의 뜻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네, 여기 창도 있고요. 네. 네.
그 안방 욕실도 음, 샤워 파티션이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네. 음. 네, 근데 뭐, 안방 욕실 치고 무난하게 빠졌습니다.
음, 근데 집, 집 이거 실사용이 거의 서른 평 넘어갈 것 같은데 그랬으면 좀 화장실 크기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타일도 그렇고. 네. 그쵸. 네, 조금. 그러니까 이 집의 좀 아쉬운 점은 에어컨. 일단 시스템 에어컨과 이런 조금씩의 그런 공간이 아쉽습니다.
복도형으로 돼 있어요.
네.
어, 이쪽에 중간방?
그쵸. 방 크네요, 이것도.
작은 방 사이즈도 뭐 충분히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자녀방 쓰시기 딱 알맞은 사이즈고, 예, 모든 방이 다 고야로 돼 있어요.
네. 그쵸. 고야로 돼 있네요. 네.
그러니까 그 층간소음 피해 없이 탑층을 쓰실 수 있는 거잖아요.
어. 네네. 그렇죠. 여기는 화장실.
공용 욕실이 잘 나왔네요.
음, 넓게 나왔네요. 폭이 상당히 높, 폭이 커요.
네, 상당히 넓은데요.
네. 보통 폭이 한 요 정도 끊긴다면 여기는 한 칸이 더 있다고 보시면.
이렇게 샤워 파티션 확실하게 잘 돼 있고 환기창도 있고 코너로 유리선반 두 개 넣어주셨고,
네. 네. 네.
어? 비데네요.
네.
일체형.
네. 리모컨이 근데 어딨나요?
리모컨 나중에 주시겠죠?
네, 지금 안 달려 있어요. 네. 그 밑에는 이렇게 wainscoting으로 치, 칠해져 있습니다.
부장님 이거 색깔 괜찮아요?
그죠? 촌스럽다 촌스럽고, 이게 옛날 우리 그 한옥에 보면 문화재 이렇게 기와청 이렇게 단청 색깔 약간 느낌 나요.
네. 단청? 네. 그 작은 방?
이 방도 비슷한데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폭이.
여기 폭이 조금 더 넓네요.
네.
이쪽으로 책상 놔도 되겠어요?
네네.
여기 실사용 거의 서른두세 평 나오는 것 같아요, 부장님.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세대의 장점은 아까 현관 입구에서 그 수납 공간, 다용도실 하나가 더 있고, 이렇게 높은 층고, 음.
네. 네네. 네.
그 앞에 전망?
네. 전망. 아우, 전망 뭐 환상적이죠.
나중에 다 막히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죠. 저쪽 산은 막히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 앞에 이제 창고인데 높이가 막힐 수 있는 높이는 아닙니다.
네.
음. 저 산 딱 보이니까 조, 정말 이쁘네요. 네.
하늘하고.
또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잖아요.
네네. 버스 정류장 바로 앞이고.
음, 그 또 여기 옆에 바로 옆에 그 실내 서핑장 그거 뭐 공사하고 있다고 하던데요.
네. 네네. 네네.
음, 아직 오픈하려면 멀었죠?
원래 올해 개장이었는데, 그건 좀 미뤄져서 내년에 아마 개장할 것 같습니다.
지금 거리에 이제 학교도 생길 예정이고 뭐 도서관하고 보건소 다 있고.
네. 네네.
음, 이런 채, 그 층간소음 피해 없이 이제 살고 싶은 분은 이런 거 이제 안내 받으시면 되겠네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 이어서 옆에 다른 타입도 한번 봐야죠.
아, 그럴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이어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옆 라인이에요.
네.
근데 얘는 아까처럼 그런 공간이 없네요.
네네. 전실에 서비스 공간이 없습니다.
음, 신발장 세 칸 살짝 부족할 수도 있겠어요.
네. 그렇죠.
저 넓은 세 칸은 아니에요.
네, 아까 저기 또 넓은 세 칸이었는데, 여긴 또 좁은 세 칸이에요.
음.
신발장은 이쪽으로 놓을 수 있을까요? 안 되겠죠. 네. 좀 부족한 감이 있습니다. 네. 중문이고요. 여기도 약간 복도형이네. 네.
네, 복도형으로.
쭉 타고 가면
여기는 아까보다 층고가
좀 낮은 것 같아요.
아니 비슷할 것도 같은데 한번 볼까요?
그래요? 조금 더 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이 미터 삼십사 나네요.
그러니까 하, 많이 낮네.
네.
삼 미터였어요, 아까.
아, 아니 삼 미터, 삼 미터 이십구.
아, 삼 미터 이십오.
네.
네.
그 애도 같이 이쪽을 가-, 똑같은 방향이네요.
네네.
방향은.
여기도 이렇게 전망이 쭉 나옵니다. 네.
거실 주방이 이렇게 일자로 나란히 돼 있어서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사 미터, 아니, 실제로 넓네요.
개방감이 있죠.
사 미터 이십칠.
아, 그래요?
네.
많이 넓네요, 진짜.
네. 음, 사 미터.
오, 상당히 크게 잘 빠졌어요.
소파를 여기로 놓는 게 낫겠네요. 아닌가? 음.
어, 거기가 은근히 나을 것 같습니다.
그쵸?
여기는 집이 보여요.
아, 여기도 이제 픽스창 하나 더 들어가 있고,
지금 봤을 때. 네. 네네.
그 주방에 여기에 인덕션이 하나 더 들어가 있네요.
여기 이제 국 같은 거 데펴 먹으라고 식탁에서 인덕션을 또 해주셨습니다.
저번에 어디 갔었죠? 여기 가운데 하나 있었는데, <laughs> 그죠?
네. 샤브샤브요.
딱 센터에.
<laughs>
네. 여기도 이제 레인지랑 밥통자리 밑으로 들어가 있고, 환기창.
어, 여기도 있는데요, 자리가?
어? 그러네요.
어, 또 추가로 만들어 주셨네.
음. 저런 데는 이제 커피포트나 다른 주방 가전 올려놓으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어쨌든 밥통 자리는 맞습니다.
저 여기 밑에 있는 것보다 이렇게 키 큰 장에 있는 게 나아요.
여기다 놓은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 쓰려면 이렇게 다 숙여, 숙여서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네네.
음, 요것보다 이렇게 키 큰 장에 있는 게 좋고, 음, 똑같이 후드 사이즈만 좀 더 크네요.
네. 네.
그렇죠? 여기 조명도 다 똑같이 들어가 있고,
네. 그리고 환기창이 있고요.
음, 냉장고 장은 따로 안 짜주셨어요.
어, 이쪽에 놓는 거죠. 네.
음, 두 대는 충분히 들어가죠?
네네.
어, 여기도 이제 가스 건조기 들어가 있고 다용도실이 넓네요. 그쵸?
네. 어우, 상당히 넓습니다.
아까보다. 음.
보시면은 저 안쪽까지 쭉 이어져 있어요. 네. 다용도실 넓게 빠졌고요.
그 방이 어딨나요?
방, 안방.
안방?
안방이 그쪽. 네, 왼쪽이요. 네.
이쪽이에요?
네.
음, 방 사이즈가 여기가 더 난데요?
네, 네. 전망도 안방에서 나오고요.
음, 삼 미터 팔십칠에 삼 미터 이십.
어, 넓, 넓네요.
왜, 얘도 드레스룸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
드레스룸도 조금 더 넓어 보이고.
어, 그러네요.
음, 이렇게 해볼까요?
깊이가 더 들어가 있어요.
음, 이 미터 삼십사에
네.
음, 일 미터 팔십팔. 그냥 디귿자로 짜시면은 충분히 옷 다 들어갈 거예요.
음. 충분하네요. 네. 여기서 안방에서도 전망이 잘 나옵니다. 네.
아니면 한쪽 면은 이제 붙박이장으로 해서 이불 같은 거 수납하시면 좋고.
그래도 되죠. 아니, 뭐 이쪽 붙박이장 하나, 아, 예.
고야라서.
네, 고야라서 쉽지 않네요.
<laughs> 네, 모양이 이쁘게 안 나올 것 같아.
네네네. 그러네요.
아, 에어컨만 있으면 딱 좋겠는데 에어컨이 없네.
네.
아쉽네요. 그쵸?
에어컨이 없어요. 에어컨은 옵션으로 추가하시면 좋겠는데.
음, 여기도 이제 샤워 공간은 따로 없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 네.
환기창은 없습니다.
네.
그 입구 쪽 작은 방?
네, 거기도 보시죠.
음. 어, 여긴 사이즈가 더 크네요.
네. 여기 나무 사이즈가 아까 저쪽에서 전실에서 나온 사이즈인데 여기를 그냥 방으로 만들었어요.
사 미터.
사 미터.
그,
저쪽을 드레스룸 공간으로 만드셔도 되겠다. 그쵸?
네.
침대를 놔도 되고.
네, 삼 미터 오십칠.
네.
콘센트 다 있으니까 양쪽으로.
네네.
저기 티비 콘센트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길게 책상 놔도 되겠네요.
네네. 그렇게 해도 되겠네요.
음, 여기 침대 들어가고.
네.
침대 이 미터 십이면 다 들어가잖아요.
들어갈 것 같아요. 음.
네, 이 미터 이십칠.
충분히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중간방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음, 그치, 방 사이즈들이 나쁘지가 않아요.
네. 어, 여기 큰데요?
여기 아마 전용 한 이십일에서 이에 나오고 실사용은 한 서른 평 넘을 거예요.
네. 네. 넓게 나왔어요.
네, 이 미터 팔십일에 삼 미터 칠십.
음, 잘 나왔습니다. 음, 공용 욕실.
공욕실 똑같네요. 욕실은, 음, 아까, 음, 음.
저기가 더 넓어요. 폭이. 네. 네. 여기도 뭐 좁진 않습니다.
부장님은 어느 쪽?
저는 이쪽은 약간 여기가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는 또.
그쵸? 저는 이쪽.
저도 이쪽이.
그래요?
전실을 따지면 저기인데, 전체적으로 볼 땐 여기가 나은 것 같습니다. 방 크기나 이런 걸 때.
저 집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저희 개인적으로는 요 집이 조금 더 구조나 뭐, 음.
네. 잘 빠진 느낌.
음. 저쪽은 투 베이고 여기는 쓰리 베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쓰리베이라고 하, 그쵸. 안방 옆에 방 하나 있으니까.
살짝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야예요, 여기는.
음, 음.
네.
고야 세대도 이제 보시고 싶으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고야 세대가 지금 한 세 군데 현장 정도 비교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죠?
네. 네. 네네.
음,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가 아까 처음에 저희가 칠항했듯이 숨겨져 있는 보물을 찾은 듯한 느낌인데, 이쪽 현장을 어, 저희가 최근에 잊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고요. 그리고 일단 전망이, 물론 전망이 나온다는 건 좀 올라온다는 거지만 그렇게 심하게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쪽 아래까지 다 전망이 보이는 확 트인 개방감을 보여주는 시원시원한 고야 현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집도 다 넓게 넓게 빠졌고요. 이 현장 보러 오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